탄핵안 표결 종료가 미뤄지고 있는 동안 국민의힘 당사 앞에는 시민들이 몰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자, 최재원 기자, 현장이 일촉즉발, 긴장 상태라면서요.
네, 저는 지금 이 국민의힘 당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 긴장감 계속해서 고조되고 있습니다. 옆에 한번 보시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찬성 이 집회 참석자들이 계속해서 이곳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경찰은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바리게이트까지 설치했는데요. 인근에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지지 세력과 충돌할 수 있는 만큼 경찰은 계속해서 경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회 앞 탄핵 찬성 집회를 주최한 정권 퇴진운동 측은 탄핵안이 부결되면 국민의힘 당사로 행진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탄핵안 표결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이곳 국민의힘 당사 앞에는 대통령 탄핵을 요구하는 인파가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의힘 해체나 탄핵이라고 적힌 손팻말을 들고 구호를 외치기도 했는데요. 탄핵 찬성과 반대로 나뉜 시민들이 서로 고성과 욕설을 주고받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국민의힘 당사 난입 같은 돌발 상황에 대비해 당사로 향하는 입구를 경찰 차량과 버스로 막아놨습니다. 또 당사 입구 앞에도 바리게이트와 플라스틱 벽을 겹겹이 쳐놓고 경찰관 100여 명이 당사를 둘러싸고 진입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좁은 공간에 많은 인파가 몰린 상황이라 밀집 사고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전해드렸습니다.